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황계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 한국 직장인 기준 평균 연봉은 사천백이십팔만 원 정도 되는데요. 이를 월급으로 환산해보면 세금 떼고 약 삼백만 원 언저리입니다. 분명 만족하실 만한 돈은 아니지만 내 가족을 지키고 생계를 이어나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도 지친 몸을 이끌고 지옥 같은 출퇴근길을 견뎌야 하는 우리같이 평범한 서민들의 모습입니다. 수년 전에 사두었던 주식이 대박나서 일억 천금을 얻게 되거나 부동산 투자에 천운이 따라서 부자가 되었다는 주변 소식이 들려올 때면 인생에 대한 회의감이 다시금 들 수밖에 없는 것인데요. 근데 우리에게 그런 일련의 기회들은 조금이라도 미리 알려주지도 않고 갈수록 서민이 인생 역전할 방법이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로또 복권의 천문학적인 당첨 확률을 뚫고 일 등이 된다고 해도 서울에 아파트 하나 장만하는 거 말고는 삶의 변화가 두드러지게 나타나지 못하는 것이 현실이죠. 그런데 우리가 현재 살아가고 있는 이천이십사 년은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것일 뿐이지 우리 같은 서민들에게 이런 지루한 인생을 역전할 기회를 충분히 내주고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향후 수십 년간은 찾아오지 않을 그 마지막 기회가 바로 코인 시장에서 지금 막 시작되고 있습니다. 설령 십억을 간다 해도 열 배 수준에 그치는 비트코인 말고 천만 원을 넘긴다 해도 두 배 수익에 불과한 이더리움 말고 뭐 도지코인이 그랬던 것처럼 거기에 바통을 이어받은 시바이누 코인이 그랬던 것처럼 최소한 수십 배에서 수백 배도 예측할 수가 있는 그런 엄청난 코인이 등장한 것인데요. 새로운 신흥 부자를 탄생시켜줄 그 엄청난 코인을 오늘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추가로 여타 전문가들처럼 무작정 어떤 코인이 올라갈 거다 이런 허황된 소리가 아닌 근거 자료와 함께 왜 수십 수백 배가 올라갈 수 있는지 타당한 이유도 쉽게 설명드릴 거예요. 그 기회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잡으셨으면 좋겠고 아직 절대 늦지 않았으니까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근에 중국 남방 자산운용이 홍콩 당국에 신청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아시아 최초 승인 소식으로 현재 중국계 코인들이 주목받고 있는 실정인데요. 그 와중에 비트코인은 오늘 기준으로 좀 떨어지면서 한탕 제대로 쉬어주고 있는 느낌인데, 우선 지금껏 코인 시장을 뜨겁게 달아오르게 만들고 일억이라는 기적적인 가격을 만든 것은 이 블랙록의 금융자산의 토큰화에 대한 관심이 한몫했다고 생각하기도 하지만, 최근에 이렇게 홍콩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아시아 최초로 승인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중국 자본이 코인 시장에 유입되리라는 기대감이 더욱 커졌고, 그 덕분에 중국 관련 코인들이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나라의 최대 코인 거래소인 이 업비트에 원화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만 보더라도 중국의 블록체인 기업인 온체인이 출시한 multichain 플랫폼 온톨로지와 이 네트워크 수수료를 지불하는 데 사용되는 온톨로지 가스는 홍콩에 이티에프 승인 소식이 나오기 전부터 상승 추세를 보여주다가 이게 승인된 시점에 더 크게 오르면서 몇 시간 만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라는 상승률을 달성했고, 또한 제가 전 영상에서 다뤄드렸던 중국 최초의 암호화폐이자 중국의 이더리움이란 타이틀을 가진 네오도 해당 승인 소식이 전해지기 전부터 상승하다가 승인되고 나서 좀 추가적인 상승으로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가량 올라주었고, 중국계 개발자인 지미 종이 창시한 이 아이오에스티도 중국과 홍콩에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기에 또 단기적으로 급등이 발생했습니다. 이처럼 홍콩에서 전해진 이티에프 승인 소식 덕분에 코인 거래를 금지하고 있는 중국이 얼마 뒤에 코인 업계를 수용할 것이라는 기대감도 함께 커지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홍콩에서 이러한 암호화폐 관련 정책이 시행되기도 전에 이미 중국의 관료들이 홍콩의 암호화폐 행사에서 모습을 드러냈던 것이 포착되어가지고 아 얘네가 홍콩의 암호화폐 정책을 지원하고 있구나 하는 가능성이 제기되기도 한 거고요. 또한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이 바이낸스의 설립자인 창펑자오나 중국의 대형 거래소 후오비의 실질적인 소유자가 이 저스틴 선인 점을 감안해본다면 중국은 이미 좀 막혀있으니까 이 홍콩을 암호화폐 정책 시험장으로 사용한다는 의견이 나온 적도 있었어요. 그리고 중국 본토에서도 이 코인을 수용할 수 있다는 신호가 계속 나오고 있었는데, 예를 들어 중국 정부가 코인 생태계의 핵심 메타인 이 웹쓰리 관련 백서를 발표한다거나 국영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도 이미 출범한 시점이고 블록체인 연구센터를 가동해서 블록체인 전문가만 오십만 명을 양성하겠다는 목표를 내세운 적도 있었죠. 거기다가 시진핑 주석도 국가경제 발전의 핵심 요소로 이 블록체인과 에이아이를 언급한 적이 있을 정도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중국 최대의 부동산 업체이자 국영회사인 이 그린란드가 암호화폐 거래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홍콩으로 진출하기도 했었고, 중국의 대표 국영은행인 이 중국은행이 홍콩을 통해서 이더리움 기반의 증권 토큰을 발행했다는 기사가 화제로 떠올랐던 적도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일경 원이 넘는 자산을 운용하고 있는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인 이 블랙록도 이더리움 기반의 자산 토큰화 펀드인 비드를 출시했었고, 그 덕분에 현실의 데이터나 부동산 같은 자산을 이 블록체인에 등록하여 토큰으로 만드는 이 실물 자산 토큰 알더블유에이 메타가 주목받기도 시작하면서 관련 메타에 속한 코인들이 엄청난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처럼 중국은행이 출시한 이더리움 기반 증권 토큰도 중국 정부의 코인 수용 가능성을 높여주는 소식이라고도 할 수 있는 것이고요. 더해서 그동안 암호화폐 관련 정보를 공식적으로 보도하지 않던 중국의 공영방송까지 이렇게 나서서 홍콩의 암호화폐 정책 소식을 보도했고, 이를 두고 바이낸스를 설립한 창펑자오는 중국의 암호화폐 관련 보도가 코인 시장의 강세를 불러오는 신호라면서 긍정적으로 해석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는 중국의 코인 수용에 대한 분위기에 맞춰서 중국 자본의 유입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당연한 사실이겠지만, 이번에 이렇게 홍콩에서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되었기 때문에 정말로 중국 자본이 코인 시장으로 진출할 기회가 생겼으니까 비트코인에 대한 더 큰 전망을 예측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심지어 이 비트코인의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반감기도 진행하는 이 시점에 비트코인의 공급이 반으로 줄어들게 되면 그 희소 가치에 따라 가격은 자연스럽게 상승하게 될 텐데요. 이처럼 이 반감기가 지난 다음에 비트코인이 일 년 내내 강세를 보여주었다는 전례들만 봐서라도 한마디로 홍콩에서의 암호화폐 이티에프 승인과 이 같은 반감기 호재까지 더한다면 이것만 해도 모든 코인이 잠깐 조정이 나왔다가 추후에 크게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이 중국 관련 코인들이 두드러진 상승률을 기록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겠죠. 근데 벌써 중국 코인이 급등하는 중인데 이제 와서 중국하고 홍콩 메타에 주목하는 것은 너무 늦지 않냐고 뭐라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모두가 아는 호재는 호재가 아니라고 하는 것처럼 말이죠. 근데 사실 이런 대규모 호재는 우리가 알기도 전에 미리 효과가 좀 나오다가 호재가 발표되고 나면 좀 잠잠해지는 경향이 아주 많고요. 그러다가 시간이 조금 지난 다음에 다시 영향을 미쳐서 재급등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근거를 바탕으로 지금 절대 늦었다고 생각하시지 말고 이 중국 코인들 중에 우리는 틈새 시장을 잘 노려서 집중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건데요. 혹시나 그래도 좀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예시를 좀 들어볼게요. 자, 미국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의 사례를 먼저 보시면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신청할 때가 그 당시가 작년 유월, 칠월 정도 되는데 이때 당시 비트코인의 가격이 급등하면서 올랐다가 좀 주춤한 상황이었고, 이게 정식 출시가 되기 전에 작년 말쯤부터 좀 슬슬 발동이 걸리더니 공식 승인 날짜까지 해서 팔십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준 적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출시되고 나서 이게 한 달 정도의 단기간은 좀 별 반응이 없다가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유입되는 기관 자본이 좀 점차 많이 쌓이게 되니까 이게 이월부터 본격적으로 상승해서 큰 불장을 만들어냈고 결국엔 역대 최고가를 갱신하게 된 상황인 겁니다. 그리고 이 비트코인 반감기 같은 경우도 반감기가 지나고 나서 당장은 뚜렷한 상승이 나와주지 않다가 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서 비트코인이 급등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한마디로 말해서 이런 호재에 대한 상승은 뭐 아직까지는 기대감으로 인한 게 더 크다고 보시면 되겠고, 진짜 찐반등, 완전 강한 상승은 아직은 조금 더 기다려야 된다는 겁니다. 과거에 이러한 사례들은 차트의 기술적 분석을 예측하는데 정말 중요한 지표로서 작용하기 때문에 제가 이티에프와 반감기를 예시로 말씀드린 거고, 그래서 잠깐 조정이 왔다가 점차 상승하게 될 거라고 말씀드렸던 거고요. 이에 따라서 우리는 그 상승하는 시점이 오기 전에 지금 타이밍에 어떤 코인이 앞으로의 강세장을 이끌 대장주가 될 것인지를 미리 알아놔야 할 필요가 있겠죠. 그런 이유로 제가 중국하고 홍콩 메타에 속하면서 앞으로 중국 관련 코인 사이에서 좀 크게 주목받을 만한 잠재력을 지니고 있는 그런 코인을 고르고 골라서 세 가지를 추려와 봤습니다. 제가 이 추천 코인들을 알려드리기 전에 저는 유망한 코인에 대한 정보를 모으고 모아서 여러분들께 추천하는 것일 뿐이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 코인들을 투자하시는 건 오로지 본인의 선택이며 손실에 대한 책임도 본인이 안고 가셔야 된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투자하시기 전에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제가 카톡방에서 매수 매도의 가격 라인이나 타점 잡는 거를 언제든지 실시간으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카톡방 한번 관심 가져보시고요. 혹시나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카톡방 홍보 한번 하고 영상 이어나가겠습니다. 제가 코인으로 대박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제가 십 년간 차트 분석을 하면서 하루 종일 들여다보지 않고 쉽게 매수와 매도 신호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아냈습니다. 일명 코인 전용 에이아이 buy sell 프로그램을 세계 최초로 만들어낸 건데요. buy sell이라 하면 buy와 셀이 합쳐진 단어인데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뭐 이때 사고 이때 팔아라 하는 그런 신호가 대놓고 떠준다는 겁니다. 제가 제가 십 년간의 노력 끝에 이제는 이 차트를 하루 종일 들여다보지 않고 쉽게 타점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아냈다라는 거죠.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일 년간 전문 개발업체와 다른 베테랑 투자 전문가랑 제가 이렇게 협업을 해서 이 엄청난 시간과 돈을 투자해 만들어낸 프로그램이에요. 저는 살면서 주식, 코인, 부동산 등 다양한 투자를 수도 없이 해왔는데 물론 그에 따른 엄청난 시행착오를 겪어봤고 이제는 경제적 여유와 투자에는 도 같은 상황이어서 마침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김에 내 능력을 좀 펼쳐보자 하고 이를 영상에 공개하게 됐어요.
여러분이 만약에 누가 코인으로 대박났다고 해서 시작을 했는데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올라가는 그런 매매가 반복되었다면 그건 일단 차트에 대한 기술적 분석과 그 종목에 대한 정보가 부족해서일 겁니다. 우선 차트에 대한 기술적 분석은 제가 만든 프로그램이 우리가 자는 시간에도 에이아이가 열심히 세력의 지갑 이동 현황을 추적해서 매수와 매도 신호를 코인의 큰 변동성에 맞게 띄워주기 때문에 우린 더 이상 늘 차트를 들여다보면서 시간 낭비를 안 하고 해결할 수가 있는 부분이라는 거죠. 바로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현재 가격에서 가격 범위를 추가해 설정해두면 그게 단타든 중장기적 관점이든 마음껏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혹시라도 투자를 좀 해보신 분들은 본인이 차트 볼 때 쓰는 지표 같은 게 있다면 여기 파일 열기 누르고 추가해서 스캔 시작 누르면 그거에 맞게 알아서 적용이 되고, 그럼 더욱 정확한 추적을 할 수도 있는데 물론 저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순위 리스트가 나와 있는데 이게 세력들의 실시간 누적 진입 순으로 종목들이 딱딱 걸러지기 때문에 이것만 잘 활용한다면 하루에도 수익을 보다 더 크게 챙겨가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이걸 활용해서 구독자분들께 어떤 결과를 가져다 드렸냐. 자, 여기 보시면 십오억 원대 계좌가 보이시죠? 처음에 일억 원이 되지 않던 계좌가 이렇게 잭팟이 터졌다는 겁니다. 종목을 보시면 최소한 백 퍼센트 육박한 수익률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여러 번 수익 실현하면 바로 누구나 이런 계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바로 다음 계좌를 보면 삼십이억 원대입니다. 엄청나게 불리신 분이 인증해 주셨어요. 자, 이것도 여기 보시면 수익률이 얼마인가요? 자그마치 삼천백 퍼센트 수익률을 가져가면서 이런 종목들을 또 여러 번 보게 된다면 누가 코인으로 대박났다 했던 사람이 결국엔 본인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에이아이를 이용한 프로그램의 결과가 어떻습니까? 최소 십억 원대 이상의 계좌 반열에 오를 수 있다는 것을 이미 입증을 마친 상태이고요. 그리고 짧게 단타로도 뭐 적게는 팔 퍼센트에서 많게는 사십 퍼센트까지 하루 이틀 안에 수익을 내드리고 있으니까 이처럼 프로그램을 활용한 승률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 여기 보시면요. 제가 이 프로그램으로 타점 나온 거 구독자분들 계시는 소통방에서 이렇게 드리고 있기도 하는데 혼자 코인 투자하는 거 적적하신 분들이 서로 이렇게 정보 공유도 하면서 활발히 소통도 하고 계시고, 아무튼 저는 청계일인데 이분이 청계일님 덕분에 오늘도 수익 짭짤하네요 이러면서 놀리신 것 같기도 하고, 뭐 타점 기가 막히게 잘 맞는다, 이분은 띄어쓰기는 안 하셨는데 또 고맙다고 하시면서 이렇게 방에 계시는 많은 분들이 수익을 정말 편하고 안전하게 보고 계십니다. 제가 그동안 이 에이아이 매수매도 신호 프로그램을 정말 오랜 시간을 고생해서 만든 것인 만큼 여기에 나오는 종목들을 이렇게 공유해드리는 게 쉽지는 않은 결정이었지만, 그럼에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영상 봐주셔서 저도 감사하다는 의미를 담아서 공유해드리는 거니까 혹시나 지금 영상 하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반드시 이거 먼저 눌러서 인증해주시고 받아가시길 바라겠고, 제가 이처럼 카톡방에서는 이 에이아이 프로그램으로 일주일에 최소 이십, 삼십 퍼센트는 거뜬히 올라갈 종목을 하루에 두세 개씩은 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카톡방에 관심 있으시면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일로
이렇게 참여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광고쟁이들이 하도 많아서 걸러내고 받고 있기 때문에 좀 번거롭더라도 문자를 먼저 해주셔야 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근데 나는 조금이라도 기다리기가 싫다, 뭐 오늘 급등 나오는 추천 종목을 빨리 받아보고 싶다는 분이 계신다면 이 동일한 번호에 이번에 급등이라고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당일 프로그램에 급등 신호가 뜬 특급 종목들을 전부 공개 도와드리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일단 제일 첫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로즈코인입니다. 이 로즈는 일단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 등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고 오아시스 네트워크의 토큰으로 중국 정부가 운영하고 있는 블록체인 지원 네트워크인 이 비에스엔에 등록되어 있어서 중국 정부가 로즈를 지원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도 있는데요. 그리고 특정 데이터를 블록체인에 등록하여 토큰으로 만드는 RWA 기능을 가지고 있다 보니 최근에 강세 테마인 RWA meta에 로즈가 포함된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로즈는 투자 기관의 라인업이 매우 화려한 수준이기도 한데요. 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가 이 로즈 생태계에 이천칠백억 원이 넘는 자본을 투자했으며 지금 사십팔조 원의 자본을 운영하고 있는 앤드리슨 호로위츠와 일만 프로의 수익률로 유명한 암호화폐 벤처 투자사인 이 판테라 캐피탈도 이 로즈코인에 투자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블록체인 투자 기업 중에 이 해시드도 로즈에 투자했는데요. 지금까지 해시드와 연관된 코인들이 업비트에 상장되는 경우가 많았다 보니까 국내에서는 이러한 로즈의 업비트 상장 기대감이 좀 높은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로즈는 독일의 대표 자동차 회사인 비엠더블유와 파트너십을 맺고 있고 개인정보에 대한 보호 시스템을 구축한다는 소식을 전한 적도 있었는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이 비엠더블유가 최근에 테슬라의 전기차 충전 방식인 엔에이씨에스를 자사 차량에 도입한다고 밝히면서 테슬라와 협력관계에 접어들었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의 씨이오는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는 세계적인 부자이죠. 이 일론 머스크이기 때문에 마침 일론 머스크가 최근 테슬라의 중국 진출을 확대하고 중국 정부의 지원을 받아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서 만약 비엠더블유와 협력 중에 이 중국 정부가 운영하는 비에스엔에 소속된 로즈코인에 관심을 갖고 협력하게 된다면 일론 머스크의 지지자들과 수많은 중국 자본이 이 코인에 추가로 유입될 가능성이 높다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중국 정부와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 컴플럭스 코인입니다. 컴플럭스는 특정 블록체인이 탈중앙성과 보안, 그리고 확장성을 전부 만족할 수 없다는 문제인 블록체인 트릴레마를 해결하기 위해 만들어진 layer one 블록체인인데요. 얘는 빗썸과 바이낸스 등 여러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고 최근엔 multichain 프로젝트인 이 바이프로스트와 협력하여 또 다른 강세 테마인 웹쓰리의 신원인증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으며, 아크 인베스트의 씨이오인 이 캐시우드가 주요 연사로 올랐었던 그 홍콩 웹쓰리 페스티벌에 컴플럭스 코인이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해당 코인을 발행한 기관은 중국 베이징에 본사가 있는 컴플럭스 재단인데요. 이전에 중국 정부가 블록체인 스타트업을 지원할 목적으로 육십칠억 원 규모를 컴플럭스 재단에 투자한 적이 있기 때문에 그 덕에 컴플럭스는 현존하는 중국 기반 암호화폐 중에서 유일하게 중국 정부가 지원하는 코인이라는 타이틀을 얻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중국 정부가 최근에 세계 경제 인프라를 하나로 묶는 일대일로 사업을 진행했었는데 거기에 적용하는 새로운 블록체인을 발표할 때 이 컴플럭스가 해당 블록체인을 주도하는 것으로 밝혀져서 중국 정부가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었는데요. 이를 바탕으로도 중국 관련 호재가 발생할 때 컴플럭스 많은 영향을 받으면서 추후에 급등할 가능성이 엄청 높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또한 애플과 구글에 초기에 투자한 회사로 잘 알려진 세쿼이아 캐피탈이나 투자했었던 암호화폐들이 대부분 큰 상승폭을 나타내줬던 이 웹쓰리 기반 대형 투자회사인 디더블유에프 랩스가 컨플럭스 코인에 투자했으면서 중국계 글로벌 거래소인 후오비 지금의 에이치티엑스도 이 코인에 투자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니까 이는 그만큼 컨플럭스 코인의 잠재력이 엄청나다는 증거로 해석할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이 코인은 우리가 많이 쓰는 빗썸에 상장되어 있고 앞에 두 코인보다도 이슈에 비해서 타점이 아주 괜찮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큰 수익을 단기간 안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소개해드리려 하는데요. 이 코인은 우선 웹쓰리하고 인공지능이 결합된 스마트 웹쓰리 탈중앙 앱을 지원하는 프로젝트로 중국에 관련된 정보를 좀 전문적으로 제공하고 있으면서 발행사가 홍콩에 있는 데다 파트너십을 맺은 기관들도 중국 최대의 기업 텐센트가 투자한 인공지능 기업인 에이펙스 테크놀로지나 중국에 본사를 두고 있는 인공지능 트레이딩 서비스 제공 업체인 이 텐서가 있다는 점에서 이 코인이 중국과 홍콩하고 많은 접점을 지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더해서 이 코인은 어떤 자체 인공지능을 개발하여 이를 이용해서 다양한 작업에 활용하는 중이고, 얼마 전에는 이 인공지능이 탑재된 에이아이 기반 코인 거래소를 오픈하여 공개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 섹터 중에 이번 불장에서 큰 상승을 보여줬던 패치 에이아이와도 깊은 연관이 있는 코인이고, 중국계 글로벌 거래소인 후오비와 이 바이낸스는 물론 조만간 타 글로벌 거래소에도 추가 상장될 예정이라 저는 앞으로 이 코인이 중국 세력의 선택을 받을 이십사 년도 홍콩발 대장주가 될 거라고 개인적으로도 보고 있고요. 또한 전에 영상에서 제가 재단의 움직임에 따라 큰 상승을 보여줄 거란 전망치를 내놓았던 종목처럼 이도 역시 해당 코인 재단에서 충분한 매집을 진행하는 것도 이미 확인한 상태이고, 이처럼 매집하며 준비하는 기간 동안 앞서 말씀드린 이슈에 따라 중국의 엄청난 자금과 함께 더 큰 세력 펌핑이 올 것이라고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조금이라도 빨리 이 열차에 탑승한다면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수익을 좀 챙길 수 있을 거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런 엄청난 코인이 여러분께서 다들 사용하고 계시는 우리나라의 대표 코인 거래소인 빗썸에 상장되어 있다는 건데요. 그래서 도대체 이 코인이 뭐냐고 하실 텐데, 제가 이걸 영상에서 내보내게 되면 그 코인으로 작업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현 타점의 가격 유지와 코인의 희소 가치를 위해서 이걸 모든 분께 다 드릴 수는 없고 진심으로 생각이 있으신 분들께만 내어드릴 예정이라 영상으로는 좀 바로 내어드릴 수 없는 점 이해 부탁드리면서, 이를 알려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고, 번거롭더라도 화면에 나와있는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일오
업비트 숫자 오라고 써서 문자 한 통만 주시면 공유해드릴 거예요. 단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좀 더 신경 써서 빠르게 공개해드릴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셔서 댓글 남기실 때 폰번호 뒤에 네 자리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추천 종목 받아보시게 되면 그 코인에 대해서 혹시 모르는 상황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관련해서도 제가 상세히 적어둔 거 같이 드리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다시 한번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일오.
업비트 숫자 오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 중인데 즐거운 분위기에서 구독자분들끼리 서로 정보 공유도 하고 물린 거 있으신 분이면 이렇게 집중 공략이 들어가기도 하니까 훨씬 대응하기도 수월하고 재밌을 거예요. 또 제가 평일이든 주말이든 괜찮은 종목이 타점 나오면 내어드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동일한 번호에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광고업자 번호인지 먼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제 소통방에서 혹시라도 광고 같은 거 해버리시면 방이 터질 염려도 있고 그래서 사람들에게 피해가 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좀 번거롭더라도 문자를 먼저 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기존의 코인 시장의 엄청난 상승들을 보면서 따라 들어갔다가 엄한 곳에 물려가지고 다 놓쳤네 생각하고 기회가 없다고 느끼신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또 다른 좋은 기회를 잡게 된 거라 생각하고 엄청난 급등이 만들어지기 전에 미리 정보를 알고 안전한 구간에 들어가서 엄청난 수익을 실현하고 있는 그런 사람 중 한 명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점점 풀리고 있는 느낌인데 그래도 항상 몸조리 잘하시고 돈보다는 역시 더 중요한 건 건강이니까 모두 적게 일하고 많이 버는 그런 사람이 될 때까지 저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